다나는 팀 수술로 하는 이유가 있나요?
팀 수술이라는 게 자, 이런 거죠. 대부분의 모발 이식을 하는 병원들은 1인 의사가 하는 소규모의 병원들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모발 이식처럼 체력과 정신력이 고갈되는 수술은 없거든요. 때로는 수술 시간이 짧게는 3, 4시간에서 9시간, 10시간도 수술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맨눈 수술도 아니고 고배율 현미경을 쓰면서 그 시간 동안 그렇게 하는 게 과연 효율적인 수술인가에 대한 의문이 있단 말이죠. 근데 이게 팀으로 반대로 수술을 하는 경우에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게 이 수술의 어떤 흐름과 방향, 진행에 일관성이 깨지는 게 아니냐, 손이 바뀌면, 이런 것들이에요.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의 케이스에서 이식은 제가 합니다. 그리고 맡기더라도 마지막 마무리 정도만 하지, 이식의 큰 흐름과 이거를 이제 제가 다 만들어 간다라는 거고, 제가 그냥 거의 다 심거나 아니면 끝에 뒤쪽 마무리 정도만 조금 부탁드리지 제가 거의 다 하고 있다는 거, 대신에 뭐 채취는 다른 원장님이 도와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. 근데 저희 병원에서 팀 수술을 채택하게 된 뭐 여러 가지 왜 하느냐, 장점이 뭐냐 라고 물으신다면, 이제 뭐 가령 첫째는 저희 병원은 대한민국에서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마찬가지고 가장 장시간, 가장 난이도가 높고 가장 어려운 수술을 많이 하는 병원이에요. 전 세계에서 1년에 무삭발 비절개를 2000케이스 이상 하는 병원이 과연 있을 것인가? 저는 택도 없다고 생각하고요. 국내 대부분의 병원에서 글쎄요, 무삭발 비절개를 뭐 몇 개나 할까요, 과연? 아예 무삭발 비절개를 한 케이스도 안 하는 선생님들이 대부분일 거기 때문에. 근데 무삭발 비절개는 그냥 쫙 삭발 시켜놓고 이렇게 펀치로 뽑는 것보다 마치 밀림을 정글을 헤치고 가서 하나씩 채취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피로도와 그 난이도가 훨씬 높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필요한 다른 병원하고 다른 어떤 상황일 거고요. 두 번째는 그걸로 인해서 수술 결과의 저하를 전혀 발견할 수 없었다. 이 수술 결과가 처졌다면 이미 다른 방법을 하고 있겠죠. 수술 잘하고 최고다라는 그 위치로 지금까지 20여 년간 병원이 국내 어떤 선도적인 리더의 위치에서 이제 유지해오고 있는데, 그게 깨지는 거라면 저 스스로도 그런 거를 용납할 수 없었을 것이고 바꿨겠죠. 근데 수술 결과에 저하가 문제가 아니고 오히려 향상이 되더라라는 거죠. 훨씬 혼자서 이걸 다 할 때보다 오히려 좋아지더라. 또 하나는 대량 수술, 대량 이식, 난이도 있는 수술도 두려워하지 않고 환자분에게 제안할 수 있고 선뜻 할 수 있습니다.
내가 혼자 있는데 이분이 수염 막 이거 포함해서 5,000모낭, 6,000모낭 해달라고 하는데 그거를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렵거든요. 이건 팀으로 두 명의 의사가 가령 교대로 한다고 하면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정확하게 수술이 가능할 겁니다. 또 하나는 의사마다 약간 특기가 좀 달라요. 펀치를 잘하는 선생님이 있고 절개를 잘하는 선생님, 절개 채취를 깔끔하게 잘하는 분이 있고요. 절개는 조금 약하지만 비절개를 잘하는 분이 있고, 이식을 잘하는 분이 있고, 헤어라인을 잘하는 분이 있고, 다 특기가 다른데 그 사람이 잘하는 부분에 적재적소에 그 사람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배치해 주는 것, 이런 게 훨씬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요. 실제로 대학병원에 가보시면 그 간단한 맹장 수술만 해도 혼자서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 팀 수술을 발전시켜 올 때 그냥 아 힘드니까 너 이거 나 이거 이렇게 그냥 피자 이렇게 8조각으로 나눠서 나눠 먹듯이 그냥 한 게 아니고요. 미국 유수의 그 대학병원에서 채용하고 있는 Lean 시스템, LEAN 시스템, 그 일본의 도요다에서 처음 개발되어서 했다고 하는 그 Lean 시스템을 더 발전시킨 어떤 그런 팀 진료 체계를 본따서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훨씬 장점이 있다. 또 하나는 한 명의 컨디션이나 실수에 의해서 수술이 좌우되지 않아야 됩니다. 수술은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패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많은 사람의 브레인스토밍이 함께 힘을 합치고 또 체력적으로는 것도 힘을 합치고 크로스 체크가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훨씬 더 우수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, 또 실제로 그런 결과를 충분히 검증하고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게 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요.